내 이름은 우류 타츠오미. 거기 초짜 봐라. 그야말로 천재적인 결과물이지.
메론빵 보는 것도 질린다.
이런 월급 도둑! 파트너 카린과 매일 티격태격하는 전 암살자 메론빵 장인이다. 방금 말했듯이 전에 하던 일은 뒷세계의 암살자였다. 성욕만 넘쳐흐르는 돼지 같은 정치가는 살아갈 자격이 없다. 이거야! 몇 명을 저 세상으로 보냈는지 그런 건 기억도 안 난다. 아빠는 돌아가셨고 엄마는 실종되어 혼자가 된 나는 코드 EL이라는 조직에 들어갔다. 타츠오미, 쏘는 순간 반동이 온다. 집중해! 한 발로 끝낸다! 철이 들기 시작할 무렵에는 모리라는 아저씨에게 암살 기술을 훈련받기 시작했다. 세계적인 암살 조직 코드 EL에서 나는 최강의 암살자 사룡이라 불렸다. 한 사람 몫을 제대로 하기까지 모리그룹 녀석들과 24시간 함께 먹고 자며 훈련했다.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건 녀석들은 딱히 친구 같은 건 아니었다. 죽을 놈은 금방 죽는다. 다음 미션 장난 아니네. 나 죽을 듯? 죽으면 방이 더 넓어지겠지. 그뿐이다. 하지만 같은 고통을 경험하며 민감한 시기를 함께 보낸 녀석들인 것도 맞았다. 그러나 나는 스승님의 메론빵집을 만나고 인생이 바뀌었다. 맛있어! Buono! Oh my 세봉 delicioso! 뭐지? 갑자기 전 세계 진미를 알게 된 것만 같아!
조용히 해, 이 요괴 같은 놈아.
그리고 조직을 겨우겨우 빠져나왔다. 그 후 스승님에게 가게를 이어받아서 메론빵집 사장이 되었다.
카린짱이 만든 메론빵은 정말 맛있어.
혼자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빵은 잘 파니까 아무 말도 못하겠네. 나처럼 조직을 빠져나온 카린과 이 키린초에서 가게를 꾸려나가고 있다. 그러던 어느 날 가게를 막 닫았을 때 보기 드문 손님이 찾아왔다. 우류, 미안하다. 시간 뺏었어. <laughs> 여, 진짜 온 거냐? 그건 모리그룹 전 동료 제이크와 바스였다. 제이크는 그룹 내에서도 살인 센스가 눈에 띄는 남자. 비리 정치인에게는 검포스 동그라미. 못난 마음을 가지면 못난 죽음이 찾아오지. 그리고 일본도는 바스에 견줄 만한 자가 없다. 그래서 용무가 뭐냐? 조직 싸움에 끌어들이진 말고 나는 일반인이야.
맞아, 맞아.
아니, 일단 좀 들어봐, 우류. 아주 상관없진 않을걸? 나랑 제이크를 자객으로 보낸 것도 그 일과 관련이 있다. 사실 조직이 나를 죽이기 위해 이 두 사람을 보낸 적이 있다. 예! 자, 받아라! 여전히 제정신이 아니군, 이 자식. 뭐, 두 사람 다 흠씬 두들겨 패주고 내 메론빵도 먹게 해줬지만 모리 아저씨는 말은 험하게 해도 의외로 조직을 떠난 녀석에겐 다정한 면이 있었지. 이런 식으로 자객을 보내다니 나에 대한 원한이 깊은가 보다 했지만 우리가 온 건 모리 아저씨 지시가 아니야. 조직 보스가 직접 내린 명령이다. 나는 지시는 받았지만 그래서 온 건 아니고 그냥 널 이기고 싶었을 뿐이다. 야, 넌 그 얘기 좀 그만해라. 누가 봐도 명령에 따를 수밖에 없었잖아. <laughs> 묵비권을 행사하겠다. 오호라, 그렇게 된 거군. 보스가 긴다로 바뀌었거든. 그래서 조직도 완전히 바뀌었다. 새로운 조직 방침에 반대한 목소리를 내었던 모리 아저씨는 살해당한 것 같다. 뭐라고? 살해당했다고? 그런 바보 같은. 모리 아저씨는 조직 내에서도 그룹을 맡을 정도로 입지는 확고했을 텐데. 들어보니 아저씨는 나에게 자객을 보낸 일에 대해서 상부에 항의한 모양이다. 사령에게 자객을 보내는 것 자체는 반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왜 제 허락도 없이 모리그룹의 암살자를 써먹는 겁니까?
그런 네 태도가 반항적이라서 그런 거다.
사령은 룰을 어겼습니다. 죽이지 말라곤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모리그룹은 꼬맹이 시절부터 같이 자라왔단 말입니다.
그래서 뭐가 어쨌다고?
아무리 감정 없는 암살자라고 해도 양심을 저버리는 살인 행위를 반복하게 되면 반역의 불씨가 싹 틀 가능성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사령은 우리 쪽에서 보낸 모리그룹 자객을 살려서 돌려보낸 겁니다. 현 보스는 보통 사람을 죽이는 건 최대한 피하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암살자가 표적을 고를 수 있도록 어느 정도는 선택권도 보장했죠.
아, 무능한 보스였지. 의미 없는 방침이었어.
그건 조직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아무리 감정을 죽이는 훈련을 한다 해도 죄 없는 사람을 죽이는 걸 반복하면 정신을 갉아먹게 되고 언젠가 조직의 반기를 들게 된다. 그걸 모르시는 겁니까?
그만해라, 모리. 죽음을 원할 정도로 누군가에게 원한을 사는 놈 중 죄 없는 놈은 없다.
그때 긴다 주변으로 몇몇 암살자가 나타난다.
반역죄로 죽어줘야겠어.
긴다는 자신을 따르지 않는 모리파를 처리해버릴 작정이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아저씨를 쏘고 말았다. 그때 제이크가 큰 목소리로 말한다. 숨어있지 말고 나와. 그러자 나온 건 얼마 전 가게에 있던 그 여자아이. 뭐냐? 이 아이가 조직이랑 무슨 상관이지? 이 아이는 히토미, 모리 아저씨의 딸이지. 아저씨 딸이라고? 제이크는 어느 날 아저씨 집무실에 불려갔다. 제이크, 이 아이 좀 맡아주겠나?
맞게 해줄게.
아, 형님, 알겠어요. 상부에 반항하는 모리 아저씨에게 위험이 가까워져 오고 있다는 건 제이크도 알고 있었다. 우류, 이 아이 좀 맡아줄래? 나랑 바스는 지금 반항 모드거든. 신세진 모리 아저씨가 살해당했는데 바보같이 한가하게 있을 순 없지.
<laughs> 모리 아저씨가 말한 대로 반역자가 바로 생겨나다니 신통방통하군. 나한테도 자객이 올 정도다. 안전하진 않아. 아무리 그래도 조직을 배신한 우리보단 낫지. 카린도 있고 말이야.
모리 아저씨, 제이크랑 바스, 일단 이거 먹어.
이 녀석들 설마 조직을 상대로 싸울 생각인가? 그렇게 메론빵을 다 먹고 녀석들은 가게를 나섰다. 우리요, 이 빚은 다음에 만났을 때 갚아줄게. 실례했다 사령. 고맙다. 메론빵 먹으러 또 와라. 내가 놈들에게 줄 수 있는 건 그런 말 한마디뿐이었다. 멀어지는 놈들을 히토미와 카린이 배웅했다.
제이크, 괜찮은 거야?
괜찮아. 저 녀석 요령은 있거든.
그렇다. 녀석은 다른 놈들에 비해 잔머리가 좋았다. 훈련생 시절 할당량을 제일 먼저 채우는 건 늘 그 녀석이었다.
벌써 끝났냐? 너 좀 하는구나. 저런 건 너무 정직하게 하는 거 아니야?
나중에 물어보니 덜 힘들게 할 수 있는 자신만의 방법을 만들어냈다고 했다. 그런 주제에 실력은 좋아서 일은 깔끔하게 처리했다. 바스는 너무 고집쟁이야. 의뢰 같은 건 그냥 슥싹 처리하면 된다고. 고집 피우는 게 아니다. 길을 쫓는 거다. 임무를 맡게 되었을 때도 그런 식으로 잘도 살아남았다. 그런 녀석이 복수라는 촌스러운 이유로 죽을 리가 없다.
저 사람이라면 나중에 결혼해줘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했거든.
그랬구나.
걱정 마. 저 녀석 예전부터 잔머리는 잘 굴리거든. 보기보다 굉장한 녀석이야. 솜씨 좋게 처리하든지 위험해진다 해도 알아서 물러서겠지. 그 무렵 바스와 헤어진 제이크는 번화가 뒤쪽에 있는 작은 공터에 있었다. 여기면 되겠지? 어서 나오시지! 녀석은 공터 한가운데서 발걸음을 멈추고 등 뒤에 희미한 어둠을 향해 말을 건다. 너는 내 기억으로는 프레이라고 하는 후배님이었던가? 어우, 제이크. 웃기지도 않는 남자군. 내가 손을 쓸 가치는 없어 보이는구나. 그 말에 모습을 드러낸 건 어느 중성적인 남자였다. 내가 왜 여기 있는지는 알겠지. 반역자 제이크. 아니, 난 우리 조직에 반역한 적은 없고 그냥 여태 하던 대로 일하고 싶다고 말했을 뿐인데. 닥쳐라. 조직에 불필요하다고 판단한 자는 제거한다. 그게 지금의 코드 EL이다. 프레이는 제이크의 말을 단박에 잘랐다. 그 직후 후! 놈은 품에서 검은 봉을 꺼내들더니 번쩍 휘두른다. 그게 네 무기구나. 그리고 그건 제이크의 뺨을 살짝 베었다. 놈이 휘두른 건 검은 피리였는데 그 끝은 와이어가 달린 칼로 되어 있었다. 아, 사람들이 말하는 사음의 프레이구나. 사람들이 날 뭐라 부르든 알 바 아니다. 나는 임무를 수행한다. 그렇다. 놈이 사용하는 건 여러 가지 기능을 넣은 쇠피리였다. 쇠피리는 고대부터 사용된 암기 중 하나다.
각오해라!
한 소리야 이 도적놈아!
고대의 권력자들은 몸에 숨겨둔 쇠피리로 상대에 맞서 싸워서 자신의 몸을 지켰다고 한다. 프레이는 그 쇠피리를 개조해서 그것으로 수많은 사람을 살해해온 것이다. 장송곡은 연주해주마. 안심하고 지옥으로 가라! 아, 농담은 됐고 난 오래 살고 싶거든. 자신의 땅에 묻은 자를 위해 장송곡을 연주하며. 물론 제이크도 프로다. 날 기다리는 예쁜 여자가 있어서 말이지. 그리 쉽게 저 세상으로 갈 수는 없거든. 뭐? 녀석은 프레이의 공격을 피함과 동시에 총알로 반격한다. 탄환으로 상대방의 공격을 막고 순식간에 프레이의 품으로 파고드는 제이크. 아, 그럼 잘 가고. 뭐? 그러나 필살의 찌르기는 허무하게도 허공을 갈랐다. 프레이가 몸을 피한 곳은 놀랍게도 공중. 아니라군. 그 정도 공격에 내가 당할 거라 생각하나? 이야, 와이어 액션이라니 홍콩에서 왔냐? 전동 와이어를 쓰는구나. 놈은 공격당하기 직전에 와이어를 건물벽에 고정해서 피한 것이다. 와이어를 빼고 지면으로 내려오는 프레이. 방금 전 총알을 되갚아주지. 받아라! 아이, 위험하잖아. 하지마! 놈은 직접 개조한 쇠피리 칼로 공격해왔다. 암기에 의존하고 있다 하더라도 프레이는 상급 암살자다. 어딜 잘리고 싶지? 너의 눈, 코, 입, 아니면 귀로구나. 이런 무기로 잘도 베겠다. 그 칼솜씨는 입이 떡 벌어질 정도다. 하지만 그런 의미에서는 제이크도 뒤처지지 않는다. 근데 파스에 비하면 아직 멀었네. 건방진 자식! 녀석 주변에는 초인적인 칼솜씨를 가진 자가 있었다. 눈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칼싸움은 상대가 유리하다는 걸 깨달은 프레이는 한 발 물러서서 거리를 벌린다. 이쯤에서 그만하지. 네 놈에게 저승길 선물을 주마. 그리고 흘러나온 건 피리의 본래 용도인 날카로운 음색이었다. 전투 중에 이 같은 행동은 기행이라고밖에 할 수 없는 뭐야 그게 장난하냐? 아이, 코멘트 대신 그냥 죽여줄게! 다음 순간 청아한 피리 소리를 뚫고 종소리가 울린다. 말했잖아, 저승길 선물이라고. 쇠피리 끝부분에 총이 장착되어 있었다. 발사된 총알을 직감적으로 몸을 날려 피하는 제이크. 안 돼, 방심하고 말았군. 그러나 다음 순간 총성이 다시 한번 울렸다. 그리고 총알이 허공을 가르며 제이크의 배에 명중했다. 갑작스러운 부상에 무릎을 꿇은 제이크. 두 번째가 본방이야. 피리 소리랑 처음 한 방 덕분에 틈이 생기거든. 천천히 고개를 들어 올려다보니 기묘한 생김새의 장갑을 낀 프레이가 보였다. 그건 제2차 세계대전 중에 영국 스파이가 호신용으로 사용하던 암기. 피스톨 글러브라니. 뭘 또 그런 유물을. 도구의 가치는 사용하는 자에 따라 달라진다. 유물이든 뭐든 상관없다. 끝이다. 단숨에 그 머리를 반으로 쪼개주마. 그 말과 동시에 쇠피리를 들어올리는 프레이, 그리고 무기를 내려치려던 그 순간 놈은 어떤 사실을 알아차렸다. 뭐야 이 무릉덩이는.
이건 피가 아니야! 정답. 이 자식, 그 옆구리에서 나오고 있는 액체는 뭐지? 그걸 본 놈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린다. 피와 섞여서 알아차리기 쉽진 않았지만 제이크의 복부에서 액체가 대량으로 흘러나오고 있었다. 경악하는 프레이를 두고 제이크가 품에서 꺼내든 건 테이저건. 아, 이거 진짜 짜증나는 자식이 쓰는 방법인데 아주 쓸만하거든 진짜. 폭도 진압도 가능한 권총형 전기 충격기이다. 당황한 프레이를 아랑곳하지 않고 망설임 없이 방아쇠를 당기는 제이크. 다음 생에는 전기뱀장어로 태어나겠네. 스파크! 전극이 프레이에게 도달한 순간 고압 전류로 인한 스파크가 주변을 하얗게 물들였다. 제이크가 복부에 숨겨두었던 전기가 잘 통하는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 거기에 불법 개조로 크게 높인 전압이 더해지면 사람을 죽이고도 남는 무시무시한 전류가 된다. 그렇게 배터리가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내면 눈부신 죽음의 빛이 사그라든다. 아, 미안하다. 너무 저질스러운 방법으로 죽였어. 그 후에 남은 건 반은 까맣게 타버린 프레이의 성장이었다. 엄청난 전류에도 제이크가 감전되지 않았던 이유는 이러하다. 절연 슈트에 절연 신발, 성능 좋은데? 아, 괜찮은 브랜드야. 여전히 잔머리는 잘 굴리는 남자다. 프레이에 관한 정보는 전부 조직이 관리하고 있었다. 보스, 프레이의 GPS가 같은 장소에서 8시간 동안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실패한 건가? 무능한 놈.
좋았어! 아, 살았다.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으셨어. 어쨌든 조직을 떠난 우리들에게도 추격자는 붙는다. 카린, 어떻게 하면 평화롭게 메론빵집을 운영할 수 있을까?
이번 생은 틀렸어.
초코맛 맛있어.
이 평화로운 시간이 영원했으면 좋겠다. 그건 너무 안일한 생각이겠지. 휴먼버그대학교에서는 어둠의 세계를 주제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다. 다른 영상도 꼭 한번 보길 바란다.